우익수가 잡았습니다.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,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. 삼진입니다.
타자가 깜짝 놀라는 거 보니
타석의 박재홍 선수입니다.
박재홍 선수 타석에서 눈빛 보세요. 투수들 생각해서 승부해야죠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안타입니다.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. 안타.
정말 잘 쳤어요, 이 선수. 야구 센스가 좋아요. 아주.
바깥쪽 헛스윙입니다. 아, 스트라이크입니다. 공이 매섭습니다. 타자 삼진아웃.
배트를 짧게 잡고 일단 맞춘다는 생각으로 휘둘러야 되는데요.